사일 입학식 맞죠? 그죠? 입학식 삼월 이일이 아니라 삼월 사일이에요. 그죠? 어, 그 학교 교육 계획에 대한 설명을 그날 어느 정도 드리게 되는데 이월에 많은 것들이 결정이 확정이 되는 게 있어서 교육활동은 그때 설명을 드리고 오늘은 일, 이월에 집에서 준비해야 될 내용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면동초등학교에 다른 오늘 뉴스에도 그렇고 며칠 전부터 입학생이 준다. 일 학년 입학생이 준다. 삼십만 명대로 내려왔다. 이천삼십 년에는 이십만 명대다. 대학생 교수님들이 직장을 잃을 것 같다. 뭐 이런 내용이 있었잖아요. 어, 그런데도 우리 학교는 안 줄었어요. 학급이. 지금 이제 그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 학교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일일에는 오십 학급이 됩니다. 현재는 사실 여기 잘못된데 사십칠 학급이고 세 학급이 늘어서 오십칠 학급이 돼요. 일 학년 지금 여덟 학급인데 똑같이 여덟 학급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학생 수가 되게 많고 일 학년도 학급당 학생 수가 아마 한 이십이 명 정도 어, 내외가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큰 학교고 지금 여기 건물 보는 것처럼 커다랗게 세 개 건물입니다. 이, 우리가 있는 데가 여기 지금 시청각실이고 우리 들어온 데가 중앙현관입니다. 주로 일 학년이 화-, 수업하게 될 곳은 여기 옆에 있는 서관입니다. 아, 이 일, 이 학년이 모여있고 일 층에 돌봄교실이 있기 때문에 코로나 때는 전파가 안 되는 좋은 점이 있었어요. 어쨌든 일, 이 학년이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잘 꾸며져 있습니다. 최대한. 여기는 오 층까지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삼, 사, 오, 육 학년, 이, 삼, 사, 오, 육 학년이 여기서 서-, 생활을 하게 되고 요 서관과 본관은 이천 년에 지어졌어요. 그래서 나름대로 조금 새 거라고 하면 요 옆에 있는 요거는 이천칠, 천구백칠십팔 년, 사십 년이 넘은 아주 오래된 건물입니다. 어, 그래서 이게 다시 새로 세워질 수도 있었는데 작년에 내진 보강 검사, 저기 공사를 해가지고 앞으로 십 년은 끄떡없이 그냥 지내게 될 것 같은데 일 층은 유치원이고 이 층, 삼 층은 특별활동실로 우리 초등학생에서, 어, 학생들이 이용할 예정입니다. 보신 것처럼, 어, 여기 교실 배식이고 즉 조리실은 있지만 식당은 없는 거죠. 그래서 교실에서 배식해서 좋은 점도 많이 있고요. 다만 음식이 조금 식어서 뜨거운 거를 못 먹는 친구한테는 좋고 따뜻한 음식이 사실은 맛이 더 좋을 수도 있는데 그런 건 조금 안 좋을 수는 있지만 에, 급식실은 있지만 식당을 짓는 것은 아마 한 이, 삼 년 후에 예, 지금 설계가 내년에 들어갈 것 같고요. 그 이유가 될 것 같은데 식당이 있어도 장단점은 있다고 해요. 어쨌든 어, 급식 교실 배식을 하면서 담임 선생님과 조용히 밥을 먹을 수가 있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주로 이제 학생들은 여기, 여기 정문을 통과해서 들어와야 되는데 다시 이거 말씀드릴게요. 핵심적인 거는 내년의 교육활동의 핵심은 어, 우리 학교는 학교를 학교답게, 교육을 교육답게. 예, 이게 큰 모토입니다. 어, 학교가 학원과 달라야 되고 학교가 놀이터와는 또 달라야 되고 사과는 사과 맛이 있고 배는 배 맛이 있듯이 소금이 짜지 않으면 그 맛이 없잖아요. 그 필요가 없는 것처럼 학교의 고유의 정체성은 공동체 생활을 하는 것과 바르게 배우는 학습입니다. 두 가지의 본질적인 활동들이 어 약간 뒤로 처졌기도 했던 그런 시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작년 중반부터 어, 교육 본질 회복 운동이 지금 벌어지고 있고 어, 내년에는 그런 것을 중점으로 해서 교육이 진행될 것 같고요. 우리 학교는 다 다르지만 다 함께 사는 지혜를 배우는 다다다, 다다다다다 아, 그런 학교로 내년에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학교는 각각의 다양성을 존중하지만 다양성 자기의 개성만을 내세우기보단 같이 그 다양성이 제대로 존중받을 수 있도록 다 함께 배려하고 존중하는 것을 배우는 곳. 음, 그게 핵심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으로 맑게 밝게 환하게가 우리 학교 교훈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요 앞에 말을 집어넣어서 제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생각을 밝게, 마음을 맑게, 세상을 환하게. 그래서 우리 학교 교육 비전입니다. 중요한 핵심 교육은 요 세 가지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기초 기본교육, 무한한 기초 기본교육, 지속발전교육은 지금 코로나 이후에 세계시민교육, 생태전환교육 뭐 이런 거죠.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좀 더 유네스코에서 이런 부분은 세계적으로 같이 공부해야 된다라고 강하게 얘기하고 있어서 우리 학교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문화예술 체육교육.
향나무가 우리 학교 교목이에요. 그래서 향나무의 이니셜을 가지고 우리 학교 중점 사업인데, 이것이 어, 특별히 새로운 게 아니라 실제로 국가 수준 교육과정에서 어, 이렇게 하라고, 또 미래 교육에서는 이게 중심이 되어야 한다고 해서 정한 것이니까 다른 학교도 다 한, 하긴 합니다. 아, 하는 건데 아, 우리 학교가 이렇게 좀 어, 체계화시켜서 하겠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이제 오늘 지금 말씀드릴 게 일 학년 학생들이 학교 생활을 하려면 적어도 이거는 잘 지켜야 학생이 학교 생활을 잘 할 수 있다. 그래서 그거를 집에서 아주 잘 지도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거를 아까 봉투 다 받으셨나요 혹시? 이따가 내일 이따가 봉투를 받으실 거예요. 봉투 안에 지금 내, 제가 여기 제시한 내용보다 한 열 배 이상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어, 서울시 교육청에서 이 자료를 만들어서 학부모님들이 예비소집 때부터 준비해 주시면 좋겠다 해서 자료 만들었으니까 자세히 보시면 되는데, 그 중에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거는 지각을 하지 않아야 돼요. 지각을 하지 않아야 됩니다. 학교 수업 시간은 우리가 아홉 시 등교라고 말하는데 아홉 시 등교 동시 아홉 시 수업입니다. 옛날에는 등교 시간 다르고 수업 시작 시간 달랐잖아요. 그래서 여덟 시 사십 분쯤에 학교 오고 아침 자습 시간 있고 그랬잖아요. 근데 아침 자습 시간이 특별히 없어요. 선생님들을 여덟 시 사십 분에 등, 출근하십니다. 모든 직원이 사십 분 출근이기 때문에 학교에 보건 선생님도 안 계시고 교장 교감 선생님도 공식적인 근무 시간은 여덟 시 사십 분부터입니다. 그래서 어, 사십 분부터 이제 수업 준비를 하는데 학생들이 너무 일찍 와도 안 되겠죠. 그래서 사십 분에서 아홉 시, 아니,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사이 예, 학교 등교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교실에 아홉 시 오십 분에 등교, 여덟 시 오십 분에 들어가도록, 즉 등 정문에 여덟 시 사십 분에 오도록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사이. 그 교통 실버 지킴이 교통안전 지원하시는 분들이 여덟 시부터 서 계시긴 합니다. 그거는 이제 특별히 아침에 돌봄이 필요한 친구들 위해서 서 계시긴 하지만 어, 가급적이면 여덟 시 삼십 분 이후에 등교하는 게 좋겠습니다. 학교 교실에는 오십 분에는 들어갈 수 있도록.
어, <clears throat> 아홉 시부터 늦게 오면은 아마 오 분 지나면서부터는 주, 어느 선생님은 칼같이 지각 체크를 하실 거고 어느 선생님은 조금 봐주실 수도 있습니다만 아마 한 달은 좀 봐줄 수도 있을 거예요. 적은 기간. 그거 지나고 나면 출결 처리를 정확히 할 텐데 내가 오늘 늦는다. 그러면 반드시 수업 시작 전에 담임 선생님과 통하는 그 소통방이 있잖아. 있거나 이제 교실 아홉 시 전까지는 교실로 전화가 연결될 거예요. 근데 아홉 시 이후엔 교실로 전화 연결이 안 됩니다. 수업을 하셔야 되니까. 그럼 교무실에 연락을 남겨놓긴 하지만 가급적이면 선생님들 걱정하지 않도록 사십 분 전에 지각을 하거나 안 오는 경우는 말씀해 주셔야 돼요. 어, 하여튼 일찍 자고 일찍 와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학교에 가끔씩 와보셔야 돼요. 일월 달, 이월 달에 우리 자녀하고 하는데 가방을 꼭 아이가 메고 오도록. 가방 유치원까지는 엄마가 뭐 매주셨을 수도 있는데 이제는 가방은 어린이가 멜 수 있도록 그렇게 꼭 해주시고 신발주머니하고 가방 스스로 매도록 해주시고 차를 만약에 가져와야 되는 상황이다. 그러면 차 가져오시는 분 절대 정문까지 오시면 안 됩니다. 차를 주정차할 곳이 없어요. 주정차하면 인근에 걸어오는 사람들이 다 피해를 봐요. 위험합니다. 그래서 걸어서 등교를 하고 만약에 불가피하게 차를 가져오셔야 되면 어, 아이만 내려놓고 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걸어서 오시도록 이따가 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아침에 일찍 자도 일찍 일어나게 하는 거, 정해진 시간에 식사하는 것, 가장 중요한 게 밥을 잘 먹는 것도 중요합니다. 급식 시간에. 그래서 아이가 어, 정해진 시간에, 우리 아까 이따가 보여줄 텐데 무한정 식사 시간이 있질 않아요. 용변 대변은 반드시 등교 전에 집에서 보고 오는 습관을 지도해 주시고 한 두 달 동안 열심히 훈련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끝나면 집에 곧장 가는 것, 어, 이거 지켜주시면 되고요. 이제 스스로 하는 것, 옷을 스스로 입고 벗기. 여기서는 옷보다 더 중요한 거, 옷이야 당연히 뭐 스스로 벗겠지만 운동화 있죠. 운동화를 잘, 운동화 끈을 막 못 묶죠. 응, 연습을 좀 시켜주세요. 우리 아이도 못했어요. 열심히 또 조금 조금씩 준비를 해서 운동화 끈 묶는 거, 신발을 혼자 스스로 신는 것. 어, 우리 아이도 일 학년 때 신발 거꾸로 신었어요.
왼쪽 오른쪽 바꿔가지고. 어, 제가 보니까 다른 학생은 정문에서 선생님하고 빠이빠이 하는데 자기는 여전히 중앙현관에서 운동화 신고 있더라고요. 갈아 신고. 느린 친구도 있습니다. 괜찮아요. 그렇지만 끊임없이 스스로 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그거를 빨리 한다고 막 시키잖아요. 그러면 계속 학생이 음, 배울 수가 없어요. 어, 자기 준비물, 이름 쓰는 거, 어, 자기 물건 분실물에 한 달에 한 번씩 이만큼이 쌓여요. 안 찾아가요. 그래서 분실물 이름을 쓰면 저희가 찾아줄 수가 있습니다. 꼭 이름을 꼭 쓰도록 하고 자기 잠바가 내 잠바인지 네 잠바인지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자기 잠바, 자기 옷 꼭 챙길 수 있도록 하시고 어, 젓가락 사용 방법 딱 익혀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건 손 협응력입니다. 그 옛날 사람들보다 지금 사람들이 핸드폰을 많이 봐서 본인이 마치 많은 것을 알고 있고 똑똑한 것 같다고 착각한대요. 젓가락을 사용했던 옛날 사람들이 훨씬 더 지혜롭고 똑똑한 면이, 뇌가 발달한 면이 있었다고 해요. 반드시 지금 제가 보니까 연필 하나 제대로 못 짚는 학생이 우리 학교 오 학년, 육 학년에 너무 많아요. 젓가락도 못 짚는 학생. 근데 그게 단순히 글씨를 뭐 안 쓰, 뭐, 자, 뭐 다르게 쓰고 이런 차원이 아니라 손 협응력은 머리 두뇌 회전하고도 관련이 많아요. 꼭 젓가락 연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학교 오면 우유를 먹어요. 응, 우유를 못 땁니다. 담임 선생님이 우유 따주느라고 요거 대부분의 친구들이 잘 따요. 근데 또 대부분의 친구가 못 따기도 해요. <laughs> 반마다 다릅니다. 어느 반은 열 명 이상이 못 딸 수도 있고. 그런데 어, 요즘에는 이제 요 얘기 했더니 그래도 작년보다는 좀 낫다고 해요. 우유를 스스로 딸 수 있도록 꼭 훈련시켜 주시고 가끔씩 급식에 이런 것도 나와요. 그러면 이런 것도 좀 딸 수 있도록 연습을 좀 시켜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화장실. 예. 학교 화장실에 어느 날 아침에 막 울음소리가 나는 거예요. 급하게 갔어요. 갔더니 학생이 화장실을 보다가 갑자기 불이 꺼져가지고 운 거예요. 우리가 타이밍이 딱 되면 전화, 불이 꺼지는 거예요. 자동 그 전기절약 때문에 한 이 분인가 삼 분인가 안 움직이면 불이 꺼져요. 근데 아마도 대변을 봤던 것 같아, 그 친구가. 불이 꺼져가지고 운 거예요. 괜찮다. 불이 꺼져도 상관없, 저기 그냥 꺼진 거니까 괜찮다. 다 보여요, 보이기는. 그러니까 어, 그런 걱정하지 말라는 거, 또 소변을 잘 보는 거, 옷을 잘 입는 거, 어, 혹시 대변을 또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뒤처리하는 거를 학교 오기 전에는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어, 해야 됩니다. 어, 옛날하고 다르게 우리가 쉬는 시간을 두긴 했지만 급할 경우에는 아마 선생님하고 또 신호를 해서 화장실에 갈 수 있도록 하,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일 학년 오 교시, 사 교시, 사 교시, 오 교시, 오 교시. 옛날보다 오래 근무를 하, 저기 공부를 하죠. 예. 그 이제 요게 적용되는 시간이 아마 담임 선생님의 설명을 들으시, 해주실 텐데 어, 바로 적용이 되는지 아니면 삼월 며칠이 적용되는지 안내를 드릴 겁니다. 어쨌든 여기 끝나고 나면 돌봄교실, 방과후 교실 진행이 되니까 거기에 맞게 하면 되시고 어, 사실은 이게 작년하고 좀 달라진 겁니다. 작년에는 사 교시, 오 교시였어요. 그리고 삼 학년에는 육 교시가 없었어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좀 바뀌어가지고 어, 안내 드리는 거고, 여기 이제 말씀하신 대로 아홉 시 수업 시작하고 십 분 쉬었다가 이 교시. 이 교시 끝나고 나는 저는 중간 놀이 시간이 있습니다. 이십 분. 요 시간에는 어, 놀 수, 놀, 놀기, 놀, 놀, 논다고 그래서 운동장 나가고 그런 게 아니라 가급적이면 아마 실내 놀이를 많이 할 거예요. 일 학년 초반에는. 또 우리 운동장 저기 일 학년 교실 올라가면 교실 앞에 약간 놀이터, 놀이할 수 있는 공간이 있긴 있습니다. 근데 그런데 어, 담임 선생님이 놀이하다가 다치는 경우가 많아서 담임 선생님 지도 후에만 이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어, 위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만 놀이 공간에 작년에 거기를 허용했더니 취학 접수 통지서 받는 일보다 놀이공간 지도하는 게 더 힘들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거기 이용할 수 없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은 그냥 구경만 합니다. 구경만 하고 취학 통지 접수만 하고 집으로 갑니다. 그리고 놀이터나 거기 공간을 활용하는 건 담임 선생님하고 지도 하에 이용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 점심시간 사십 분이 있고요. 어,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우리 학교 지금 여기 공간이 이렇게 있죠. 지금 여기 정문인데 주로 요 정문으로 왔으면 좋겠어요. 여기 후문에는 여기 보이는 것처럼 주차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후문으로 차량이 많이 진입을 해요. 그리고 여기가 양방향이고 사거리도 있고 그래서 여기는 학생들이 웬만하면 안 갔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너무 이쪽이, 이쪽에 있어서 이렇게 돌아가기 먼 친구들만 안전하게 이용하면 되고, 물론 보안관님도 계셔요. 닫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쪽에서 오는 친구나 이쪽에서 오는 친구들은 가급적, 여기 있는 친구들은 가급적 이렇게 정문으로 들어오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 표시가 한 대는 아이들이 많이 몰리는 곳이에요. 아까 이 처음에 보여드린 우리 학교 학생들이 천백 명이에요. 유치원까지 합치면 천이백 명입니다. 그래서 요 정해진 시간에 이렇게 올 텐데 여기에 아이를 하차시킨 학부모님들이 가끔씩 계세요. 비가 오면 더 많이 계시고 추우면 더 많이 계시고 또 이런 분들이 또 직, 늦게 오니까 몰려요. 여기가 제일 위험합니다. 아이들이 여기서 제일 많이 오는데 여기 차가 한 대만 서도 아이들 인도를 다 막아요. 그리고 인근에 있는 빌라에다가 잠깐 주차를 하시고 아이를 데리고 정문을 오시는데 빌라에서 저희가 맨날 전화 받습니다. 항의 전화. 그래서 아이를 정문까지 데려오서 하려면 걸어오시거나 이 바깥에서 누군가가 딴 데 멀리다가 하차할 수 있는 장소가 있거나 누가 한 명이 같이 두 분이 오시거나 이런 거 아니면 꼭 여기 안에서는 하차하지 않도록 꼭 당부드리겠습니다. 상당히 어렵습니다. 여기 부분이. 기본적으로는 자동차 등교 금지입니다. 그런데 뭐 부득이 다리가 다쳤거나 급한 일로 어떤 일이 있다 그러면 요 주황색 선 안에는 아이들을 하차시키지 않고 주정차하지 않습니다. 우리 삼월 사일 열한 시에 여기 이따가 뭐 여기 이 건물 바로 위입니다. 그러니까 체육관이고 거기에서 입학식을 하게 되는데 여덟, 열 시 오십 분까지 입실하시고 학부모님 석에 아이하고 따로 어, 앉아 계시게 됩니다. 아, 아까 말한 대로 인도 횡단보도로 반드시 오게 하고 이름 부르도록 예. 어린이 이름표는 따로 준비하지 않고 그날 당일 어, 학생들이 교실에 간 사이에 부모님들만 남겨놓고 제가 연수를 다시 또 할 거예요. 그때 자세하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용품 준비는 추후 구체적 지침에 따라 안내할 테니까 개인적으로 사용할 거, 그런 거 뭐 집에서 쓸 거, 그런 거 사는 건 괜찮습니다만 요거는 너무 많이 구입하지 않으셔도 됐고요. 그런데 만약에 그 그래도 필통 이런 걸 나눠주진 않을 가능성이 많으니까 어 거기 보면은 뭐 어 이렇게 플라스틱 필통보단 헝겊 필통, 소리가 나요. 떨어지면. 너무 시끄럽게 되니까 깨지기 쉬운 것보다는 그런, 그런 거 이제 내용이 다 나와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만약에 준비하시더라도 거기 학용품 설명 보시고 거기에 맞게 해주시면 제일 좋습니다. 방과후 학교 시작은 삼월 십일일부터입니다. 돌봄 신청은 일월 십오일부터 십구일까지 정문 보안관실에 제출해 줍니다. 그리고 돌봄실에서 개별적으로 상담하실 수 있도록 거기 연락처가 있다가 나눠드린 거에 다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건 돌봄에 대한 거예요. 돌봄은 이월 십삼일에 배정이 되고 오리엔테이션은 이월 십오일 정에 돌봄에 대한 걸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요거는 어, 오늘 나눠드린 서류 중에 생활규정이 뒤에 있어요. 어, 제가 아까 처음에 제목을 얘기한 것처럼 학교는 학교답게, 교육을 교육답게라는 이제 커다란 걸 한 것 중에는 생활지도가 어려웠기 때문이죠. 근데 그 생활지도에서 애매했던 것 중에 하나가 여기 있는 네 번째, 조언, 상담, 주의, 훈육, 훈계 이런 거를 아동 학대로 오해하고 어, 문제가 됐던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교육활동의 일환이라는 걸 법적으로 확보해 준 겁니다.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아동학대로 신고당할까 봐 두려워서 교육하지 못하지 않도록 어, 하물며 보상, 칭찬하는 것도 누구만 칭찬해서 내가 스트레스 받았다, 정서적 학대다 이렇게 하기도 했던 게 학교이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게 생활규정에 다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자세히 보시고 이월, 삼월 동안에 학생에게 학교에 가서 무엇을 지켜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어, 학부모님이 잘 아셔야 어, 그 우리 아이들이 걱정하지 않고 아 이게 그냥 우리 아이를 나쁘게 생각해서가 아니라 교육적인 활용 어, 일환이구나라고 어, 마음을 놓으시라는 의미로 나눠드린 거니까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사실 그렇게 복잡한 건 아니에요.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선생님이 꼭 지켜야 될 것 이런 것들 다 아시잖아요. 어, 그렇게 해서 그렇다고 해서 옛날 선생님들 옛날에 옛날에 막 때리고 막 그러기도 했잖아요. 저도, 저도 맞고 자라고 그랬긴 했지만 그런 일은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학생이 질서에 의해서 다 어, 공부만 잘하면 돼, 따라하면 됩니다. 위험한 물건 있으면 저희가 압수했다가 부모님에게 돌려주거나 이럴 거고요. 만약에 교실에서 심하게 다른 학생을 방해하거나 수업을 심하게 할 정도가 되면 옛날에는 분리도 바, 학대라고 했었는데 이제 분리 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교장실로 학생을 분리할 거고 교장실에서 상담실에 가야 될지 학부모님이 데려가야 될지 교장실에서 교육을 받아야 될지 판단할 거예요. 그래서 그런 절차가 있다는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이것도 다 그런 내용이고요. 그래서 그 시간 지켜서 와야 되는 거, 수업 시간에 함부로 막 나가면 안 되는 거, 어, 선생님 허락 없이 어떤 행동을 하는 것, 학교 물건을 훼손하는 것, 이런 것들이 그게 자율처럼 그냥 용서해줘야만 하는, 무조건 용서해줘야만 하는 것처럼 오해됐던 게 있다면 어, 아이가 잘못할 수 있지만 그걸 단호하게 예, 교육을 하는 걸 하겠다라는 내용이 담겨 있으니까 집에서 다른 사람 물건을 함부로 하는 것, 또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일에 대해서는 절대 하지 않도록 열심히 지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제가 설명은 여기까지고 어, 이제 접수하기 시작한 시간 오 분이 남았는데 질문 그래도 받겠습니다. 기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아마 지금 돌봄 교실에 아이를 데리고 와야 되고 데려가고 뭐 이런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정문과 후문 앞에는 못 세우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벗어나서 하긴 하고 있는데 너무 그것 때문에 불안전하긴 해요. 계속해서 저희가 지도는 할 예정이에요. 근데 아마 지금 음, 학원 차량의 경우에는 한 장소가 두 군데 정도 있어요. 옛날에는 바로 막 후문 앞에 세웠는데 후문 앞에 못 세우게 했어요. 조금 지나서 어, 이렇게. 핸드폰은 수업 시간에는 소지하지 않도록, 켜놓지 않도록 되어 있고 학교는 가져올 수 있고요. 예, 꺼놓게 하고 있습니다. 학교에서는 꺼놓게 하고 쉬는 시간하고 아마 거기 다 자세히 있을 거예요. 핸드폰 일 학년만이 아니라 모든 학생들이 핸드폰은 가지고 있지만 수업 시간에는 꺼야 되고, 그리고 어, 끝나고 나서는 킬 수 있고 뭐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네네네. 그 돌봄 교실 안내 책자가 따로 있고 어, 뭐, 뭐가 궁금하신 거죠? 네, 그런 건 우리 돌봄 선생님한테 여쭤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돌봄 교실과 관련해서는 올라가셔서 접수를 하실 때 돌봄 교실 따로 봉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안에 자세한 내용이 있으니까 그 내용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뭐가, 뭐가 좀 혼선이 있나 봐요. 제가 틀, 이게 틀렸을 수도 있고 그게 틀렸을 수도 있고 그런 것 같은데.
그 내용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별도 봉투로 제시돼 제공될 예정입니다.
어쨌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다음에 우리 아이들이 좀 안전하게 학교 생활을 편안하게 하는데 그래도 좀 열심히 준비해서 요 어, 일, 이월에 준비를 잘하면 삼월 달에 너무 걱정 없이 올 것 같고요. 이것만 성공하면 돼요. 정문에서 울지 않고 안, 안, 울고 안 들어가는 거 한 다섯 명 정도 있습니다. 음, 근데 그러다가 지금 잘 다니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와 좀 부모님이 아주 곤란하실 거예요. 미리미리 선생님 무섭지 않다, 괜찮다, 무서운 사람도 때론 있어야 된다, 뭐 이렇게 잘 연습해서 학교를 잘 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네. 예. 너무 애쓰셨어요. 어떻게 잘 키워가지고 이렇게 또 학교를 보내게 됐습니다. 애쓰셨고요. 안전하게 오늘 취학통지서 그러면 잘 받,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신입생 사전, 어, 사전에 꼭 알아야 할 꿀팁만을 전해주신 우리 한미라 교장 선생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어, 잠시 앉아 계시면 오늘 접수는 삼 층 일 학년 일 반부터 일 학년